오늘은 호세아 4장을 독독합니다 호세아 4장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불의와 우상숭배에 빠져 심판을 받게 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백성 모두 죄에 물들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으며 그들의 지식 부족이 멸망의 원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호세아 4장을 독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가는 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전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어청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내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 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숙제 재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하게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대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바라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영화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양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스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가늠을 행하는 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가늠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리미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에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갓길로 가지 말며 벳아윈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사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인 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 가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산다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오늘 호세아 사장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부재가 이스라엘의 죄와 우상 숭배로 이어졌다는 것을 강하게 고발합니다. 그러나 이런 말씀은 하나님을 참다게 하는 것이 죄에서 돌이키고 회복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동시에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내 삶의 중심인지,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하고 있는지, 내가 맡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올바르게 세우고 주변 사람들을 죄에서 돌이키는데 힘쓰고 있는 자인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우상, 돈이나 명예, 사람 등이 없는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경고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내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우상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 회개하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으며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수 있도록 오늘도 묵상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